Top5는 슐라겐 GT입니다. 언뜻 보면 벤츠 차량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맞습니다. 정확히는 벤츠사의 AMG GT를 본딴 것이랍니다. 디자인 측면에서 보자면 일단 기본적으로 바탕이 되는 AMG GT라는 차량 자체가 워낙 잘 빠진 몸매를 가지고 있어서 그타 세상에서도 이쁘장하게 나와 있답니다. 특징이라 하면은 극단적인 long nose short tail를 적용하고 BMW의 Z4에 있는 리어 램프 등을 가지고 있답니다. 또한 제가 느낀 주행 성능은 약간 무거운데 속도는 빠른 느낌을 받았답니다. 핸들링은 뭔가 안 돌아가는 듯한데 코너를 돌다 보면 또 아닌 것 같은 느낌을 받고 속도는 스포츠카 중에서 상위권으로 202km 정도 나온답니다. 그렇지만 가격이 비싼 부분이 있는데 요즘 나오는 차량 가격대를 보면 천년 같아 보인답니다. 벤츠사의 차량을 좋아하시거나 괜찮은 스포츠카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좋은 차량 슐라겐 GT였습니다. Top4는 헬파이어입니다. 이 친구로 말할 것 같으면 닷지사의 최고 성능 모델인 SRT 데몬을 베이스로 만들어졌는데요. 약간 네모네모한 느낌을 주어서 유저들에게 호불호가 많이 갈릴 듯한 디자인을 가졌답니다. 그렇지만 마초적인 머슬 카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최고의 차량이 아닐 수가 없답니다. 또한 내부에서도 락스타가 힘 좀 써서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답니다. 저는 특히 이 엔진이 덜덜거리는 디테일이 굉장히 마음에 든답니다. 성능을 말씀드리자면 처음에 출시했을 때 당시에는 최고 속도가 약 220마일까지 올라가서 당시 웬만한 스포츠카와 슈퍼카들을 압도하는 등 머슬 카 클래스에서 최고 성능의 차량이었으나 현재는 락스타 요스봉을 맞고 약 190마일까지 나온답니다. 핸들링은 핸드브레이크를 살짝 밟아주면 운전에 안정감 있게 가능하답니다. 살짝 미끄러지는 감도 있고 초반 스타트 시 휠스핀이 길다는 단점도 있죠. 미제의 뽕을 맛보고 싶거나 듬직한 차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알맞은 차량 헬파이어였습니다. Top3는 덥스타2입니다. 또 벤츠사의 모델 배경으로 한 친구를 가져왔는데요. 이쁜 걸 어떡합니까? 아무튼 이 친구는 벤츠사의 G클래스를 배경으로 해 만들어졌는데요. 앞서 소개한 헬파이어처럼 각진 외형을 가지고 있어서 상남자 포스를 뽐내고 있답니다. 재미있는 점은 이 차량이 온라인에서 가장 얻기 힘든 차량이라는 점입니다. 로쌍컴에서 크롬 컨셉과 순금 컨셉으로 스폰이 됐는데 이렇게 찾은 덥스타2의 최대 판매 가격은 23,750달러로 로쌍컴에 팔 수 있는 NPC 차량 중에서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답니다. 전체적인 성능은 그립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산타기를 어중간한 오프로드 차량들보다 잘한답니다. 속력이나 가속력은 SUV 차량이라 빠르다고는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오프로드를 좋아하지만 고급스러움과 간지를 얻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차량 덥스타2였습니다. Top2는 Z 타입입니다. 이 친구는 GTA5 온라인 출시 때부터 있었던 어마어마한 친구인데요. 상당히 클래식한 디자인을 갖고 있으며 내부 또한 나무로 돼 있어서 클래식함을 더하는 것 같습니다. 차의 외관에 각진 부분이 없다 보니 뭔가 고풍스럽고 귀여운 것 같기도 한데요. 또한 이 차는 부가티사의 타입 57 SC 애틀랜틱을 모티브로 한 차량인데요. 현재 전세계에 3대밖에 남지 않았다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락스타도 아는지 스토리 모드에서 이 차량의 가격을 무지막지하게 매겼는데요. 무려 1000만 달러로 현재까지도 이 가격을 넘는 차량이 출시된 적은 없답니다. 성능은 그래도 락스타가 미안했는지 200km까지 달릴 수 있게 해서 스포츠 클래식 차량 중에 제일 빠르답니다. 차고를 고급스럽게 꾸미고 싶거나 사치스러운 자동차 조각상을 갖고 싶은 분들께 최고의 차량 Z 타입이었습니다.
Top 1은 이그너스입니다. 청부계약 업데이트에서 나온 이 차량은 람보르기니 사의 시안 FKP37을 본따서 만들어졌답니다. 말이 본따서 만든 거지 사실은 쌍둥이 수준으로 비슷한데요. 그래서 그런지 디자인 덕분에 유저들의 호평을 받는 차량입니다. 날렵한 앞모습과 그렇지 못한 헤드라이트와 마치 천둥번개를 연상시키는 후면을 가지고 있답니다. 특이한 점은 T20처럼 가변 스포일러를 가지고 있답니다. 또한 성능도 상당히 좋은 쪽에 속하는데요. 가속력은 크리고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핸들링은 퓨리아와 어깨를 나란히 한답니다. 그러나 최고 속도가 다른 슈퍼카들에 비해 낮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세큰한 슈퍼카를 찾고 있거나 도심 속에서 달리고 싶으신 분들에게 딱인 차량 이그너스였습니다. 본 영상은 킹무위키 형님들의 도움을 받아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건 기본인 거 아시죠?
구독을 눌러요.
설 연휴로 영상을 안 올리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올리게 됐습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영상 많이 올릴 테니.